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의 천국 비유 중에 그물 비유에 대해서 또 영적인 의미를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47절에 보면요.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 천국을 고기를 잡는 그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47절에 보니까요. 천국, 말쿠타 샤마임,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라고 했는데요. 그물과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물은 물고기를 잡는 거잖아요. 4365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미크메레트라는 단어인데요. 그물, 고기 잡는 그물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성경 속에서 그 유대인들이 고기 잡는 그 그물은 세 가지가 있었어요. 투망이 있고요. 삼중망이 있고 그 다음에 후리그물이 있어요. 투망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둥그렇게 던져서 잡는 그물이고요. 삼중망은 물고기가 지나가는 길목에다 쭉 일자로 쳐놓는 겁니다. 그러면 왔다 갔다 하다 걸려서 잡히는 거죠. 그 다음에 후리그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이 그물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바다에 나가가지고 쭉 그 그물을 칩니다. 그리고 끌어당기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는 온갖 잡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정말 종류별로 다 들어가 있어요. 왜요? 그냥 훑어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육지를 끌고 올라오면 거기에서 종류별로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을 다 골라냈던 겁니다. 그러니까 레위 11장에도 보면 부정한 것과 정결한 물고기들이 나오잖아요. 그대로 정결한 것들은 가져갔고요. 부정한 것들은 다 빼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물을 쳤는데요. 그 그물을 치니까 바다에, 얌 바다죠. 각종 물고기들이 후리그물 안으로 다 들어온 겁니다. 여기 보면 반복적으로 쳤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히브리어 원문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가운데 모는, 자, 622 아샤프라는 단어인데요. 아샤프는 거두어 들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추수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으고 추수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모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물을 쳐서 거기에 잡혔잖아요. 수동태, 여기 N, 요 N이 수동태예요. 그 그물 속에 들어간 것은 끌어당겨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그물은 교회도 상징해 줄 수 있죠. 교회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유형의 교회가 있고 무형의 교회가 있고. 그 유형의 교회는 어떤 물고기라도 다 들어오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나 무형의 교회는 거기에서 또 골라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교회는 누구든지 다 들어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구원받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자, 48절입니다. 니메라 그랬어요. 가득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보면 n 수동태를 썼어요. 자, 이 수동태를 썼다는 얘기는 모든 것들이 다 그 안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유형의 교회는 온갖 것들이 다 들어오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와요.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수동태로 들어와 졌어요. 그리고 이것이 끌어내지는 겁니다. 자, 5927이죠. 알라라는 동사를 썼습니다. 올라가다, 오르다. 원래는 그 번제라고 하는 명사 아시잖아요. 그것이 올라였어요. 하늘로 올라가는 게 번제였죠. 그럼 여기에서 올라라고 하는, 알라라고 하는 동사를 쓴 이유가 뭐겠습니까? 물속에 있는 것들을 끌어올리니까, 무트로 끌어올리니까 알라, 올라오고 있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그물을 끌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안에 봤더니 물고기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종류별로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충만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물가로 끌어내고, 그래서 바이레케투라는 것은요, 지금 담고 있다라는 거죠. 아무거나 담는 게 아니에요. 모든 종류의 것을 다 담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것들, 부정한 것은 버려버리고 선한 것, 의로운 것들은, 정결한 것들은 담게 되는 겁니다. 하토빔, 좋은 종류의 것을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릇 중앙에 담고, 여기에는 못된 것이라고 했어요. 못된 것은 내버리는데요. 7451이에요. 자, 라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나쁘고 악한, 악한 것. 그러니까 나쁜 거라는 것은 영적으로 보면 악한 자들이겠죠. 그러니까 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어도 악한 자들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런데 악한 자들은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다 구별하여 버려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지막 때 구원받는 것들은요, 정결한 것들만 구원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런 것들, 못된 것들, 악한 것들은 히샬리쿠, 버려버린다라는 거예요. 내던져버리는 겁니다. 결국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의 불못으로 던져질 수밖에 없다. 누가 던지는 겁니까? 여기 보면 H, 히필형, 사형, 능동형인데 어부들이 지금 다 버리고 있는 거잖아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이 그물 속에 들어와 있는데 부정하지 않고 악하지 않고 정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골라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에 구별되어 들어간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바로 후리 그물 안에, 교회 안에 다 들어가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비유의 핵심은 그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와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 건 아니다. 부정한 것은 버리고 정결한 것만 취한다라는 것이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의 핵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